아크네 후드 언니 이렇게 어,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두 컬러고 육만 팔천 콩이고 언니 물건 오늘 돼. 어, 사이즈 굉장히 좋아. 사이즈 이렇게. 어, 사이즈 엄청 좋고요. 정말 예뻐요 언니들. 어, 물건 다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언니네들한테 여기다가 음, 어, 여기다가 어, 야상. 그럼요 언니. 그럼요. 정원이 언니 후드 무슨 색? 화불 나와. 정원이 언니 깔추가 깔 아니 깔 무조건 갖고 가. 다 잘 입어. 충분해. 팔이이공 언니. 언니 이거 이거 요거 이거는 언니 사이즈 없이 오후부터 언니 그냥 쭉 입는 거라서 좋아 이렇게. 응. 어 맞아요 언니. 이거는 정원이 언니 블랙. 오케이.